자, 십사 강의 일 번. 네, 이게 주요 소재고요. 우와, 되게 뭔가 첫 문장부터 기네요. 그렇지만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어, 이렇게 가야 되나? 네, and then 하고 이렇게, 그죠? 가봅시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요. 자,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 되겠죠? 이지만 당신이 아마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죠? 근데 요거 이거죠? Think of. 네. Think of A as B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죠? 자, 당신은 아마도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당신의 뇌를 하나의 산물로서, 뭐의 산물이냐가 중요하겠네요. 그죠? 네, 근데 뭐냐면 당신 유전자의 산물로서 유전자. 하고 아마 여러분은 아마도 이럴지도 모른다 이거죠. 대개는 unchanging, 변하지 않고, 변하지 않고, 이렇게 변하지 않고, 그러고 자라는, 뭐 할 때까지? 당신이 도달할 때까지, 특정 나이에 도달할 때까지. 됐죠? 분사, 분사, 분사 요렇게, 그죠? 됐죠? 영향을 받는다, 안 받는다? 아까 unchanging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향을 받지 않는, 받지 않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생활 방식과 and environment, 환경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는 걸로 여러분들은 아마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특정 나이에 이제 도달하게 되면은 그때는 뇌가 굳어버려서, 그죠? 한 사람의 성격 형성이 다 돼서 변하기가 힘들다. 모르지만 사실은 변한다라는 거겠죠. 그죠? 어, 사실은 자, 봅시다. 있죠? 어, 요게 그렇다면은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닐까요? 그죠? 필자가 사실 여러분의 뇌는 늘 in a state, 상태에 있다는 겁니다. 변화의 상태에 있다 이런 얘기죠. 변화의 상태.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상식적으로도, 그죠? 어, 사람이 어, 아무리 어떤 한 문화권에서 살아왔다 할지라도 다른 문화권으로 옮겨가서 다른 사람과 다른 음식, 다른 환경 속에 한 십 년 살면 <laughs> 바뀔 수밖에 없지. 여러분 영어 못해서 참 짜, 짜증나죠, 그죠? 그 십 년만 살아봐. 한국 없는 미국에 가서, <laughs> 그죠? 한국인이 없는 미국이어야 합니다. <laughs> 한국인이 없는, 그죠?
자, 어떤 도시, 미국 도시에 갔단 말이에요. 갔는데 어떤 광경을 봤냐면, 가면 이제 한국인들이 다니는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 가면 이제 아침에 예배를 가고, 왜냐, 너무 외롭거든. 너무 외로워요. 저희, 어, 한국인이세요? 아, 이제 교회 가시 외롭, 이제 외롭단 말이죠. 아, 아, 좋습니다. 너무 반가워. 아침에 가면 이제 교회 가서 예배 잠깐 한 시간 드리고, 어, 그 아저씨들하고 족구를 합니다. <laughs> 족구를 하고, 어, 아, 고생하냐고. 자네 족구 잘하네. 밥 먹으러 가지 뭐. 한국인이 운영하는 식당에 가서 김치찌개 먹어요. <laughs> 술 한잔하고. 그리고 이제 밤새 자. 어. 영어가 늘질 않습니다. <laughs> 헛소리였는데, 그러나 전혀 다른 환경과 생활 방식을 접하게 된다면 사실 변하죠. 그죠? 뇌 구조가 바뀔 수 있다. 어. 자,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해석을 보면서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그죠? 가볼까요? 자, 이렇게 가볼게요. 하나 더해서 자, 보시면 자, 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해서 뭐 더해서 그 모든 능력에 더해서 당신의 뇌가, 자, 오케스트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오케스트라일 수도 있지만 잘 보시면 뒤에 좀 더 있죠, 그죠? Orchestrate입니다. 그죠? 전체적 각각의 악기 악기 하나를 합치는 전체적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조직하는 겁니다. Organize, 그죠? 어? 여러분의 뇌가 조직하는 그 모든 능력에 더해서 능력이 하나 더 있다면 뭐냐면 그것은 다음과 같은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능력이냐? 클린 하우스, 집을 청소하는 능력. 인데 자, 여러분 요거 중요합니다. 뭐 이런 것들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일단 해석을 써봅시다. 제가는 모든 연결을 제거하는 뇌세포 사이의 연결인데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을 제거합니다. 이거 제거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들 그 저기 음 뭐 유에스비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 휴대폰의 메모리들, 그죠? 메모리. 동영상, 사진 이런 거 게임 하느라 막 깔고 이렇게 꽉꽉 채우면은 이제 용량이 <laughs> 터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쓸데 없는 건 우리가 어떻게 하죠? 지워버리지, 그죠? 어, 버립니다. 이거예요, 이거. 오케이? 자, 그럼 우리의 뇌에서, 우리의 뇌에서 이런 거 있습니다. 하, 십 년 전에, 에, 내 초딩 때 말이죠. 어, 십 년 전에, 하, 내 첫사랑. <laughs> 미안합니다. 어, 내 첫사랑. 내 처음 만났던 음, 내 남친, 여친. 음, 삼 일 사귀고 깨졌어요. 그러나 내 첫사랑이었던 거지. 십 년이 지난 지금도 기억하죠.
왜냐? 가끔 생각나거든. 가끔 사용한단 말이죠, 그 기억을. <laughs> 네. 그렇지만 불과 일 년 전, 일 년 전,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 일 점심 반찬으로 뭘 먹었는지는 난 기억 못하지. <laughs> 그죠? <laughs> 왜냐하면 이게 더 훨씬 더 최근의 일이긴 하나 이 기억을 우리가 사용을 해요, 안 해요? 점심 뭐 먹었는지 기억해야지. 기억 안 한단 말이죠. 사용을 하지 않으면 그 기억을 뭐 한다? 다른 중요한 거 집어넣어야 되거든. 이해가시죠? 이걸 자동적으로 우리 뇌가 해주는 거예요. 어, 용량 확보를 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죠? 어. 자, 이해가셨다면 이제 내려갈게요. 다른 이제 옷장으로 비유합니다. 옷장으로. 이렇게 되겠죠? 일단은 뭐 대충 막 보이는 대로 구문을 좀 끊어볼게요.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한번, 자, 그럼 상상해봐라. 한번 생각해봐라. 자, 만약에 여러분이 옷장이 하나 있는데 그 옷장이 그것을 이제 clean out은 이제 뭐 청소하다라기보다는 네, 깨끗이 비운다 이거죠. 그죠? 비운다고. 옷장이 자기 자신을 말이죠. 주어와 목적어가 일치하죠? 재귀대명사 itself 한 겁니다. 그냥 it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어, 그냥 it 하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자, 여러분한테 옷장이 있는데 그 옷장이 스스로를 알아서 비운다고 생각해봐요. 그죠? 근데 버리면서, 어, disposing이죠. 뭐뭐 하면서 어떤 옷이든 버려요. 근데 그 옷이 네, which 어떤 옷이냐? Haven't worn, 입지 않는, 입지 않는. 내리는 게 바람직하겠네요. 입지 않는 in a while, 한동안 하죠. 한동안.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버리기에는 아깝고 갖고 있자니 한 이 년째 안 입었어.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누구나. 그죠? 어? 어쨌든 그런 옷은 어떤 것이든 근데 얘가 자동적으로 버려. 앞으로 입을 가능성 없음. 음, 그죠? 그리고 자동적으로 refilling 하면서 fill이 채우다죠? 어, 리필 다시 채우며 역시 스스로를 새로운 옷으로 옷으로 자, 이렇게 해서 기반하여 어, 당신의 그 변화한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아까 뇌가 안 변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지만 변화한다고 다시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래서 당신의 변화하는 reference, 네, 아, preference, 선호와 desire, 네, 욕구에 기반해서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비유한 건데, 자, 이렇게 한 거죠. 뇌가, 그죠? 어, 뇌가 자동적으로 비우는 겁니다. 자기의 저장 장치를 어떤 옷이든 어떤 기억이든, 그죠? 한동안 입지 않은, 한동안 쓰지 않았던 기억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별거 아닌 건 우리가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그죠? 자동적으로 다시 채워요. 새로운 기억으로. 오케이? 어? 나한테 중요한 기억들 바뀌겠죠. 그죠? 그죠? 어렸을 때는 내가 어, 떡볶이를 몇 개를 먹었는지가 중요하고 <laughs> 근데 중학교 때는 제가 나한테 무슨 험담을 했는지가 중요한데 지금은 여러분은 몇 등급을 받는지가 중요하죠. <laughs> 네. 사람한테, 그죠? 그런 겁니다. 지금 나한테는 이제 퇴근하면 야식으로 뭘 먹을까가 <laughs> 네, 뱃살 뺀을 안 먹어요 지금. 네. 하, 뻥이고. 네. 이럴 땐 재빨리 먹고 자야 되는데 어, 고민 고민하다 결국 새벽 두 시에 라면에 물 올리러 갑니다. 네, 어쨌든 간에 <laughs> 뇌는 중요한 걸 기억하고 중요하지 않은, 쓰지 않는 기억은 삭제해버립니다. 그래서 가물가물한 거죠. 어. 자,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결국 네, 그것은 많이 like 비슷하다. 어, 이런 거죠. 것과 여러분의 뇌가 할 수 있는 것과 비슷하다 이런 얘기죠. 아, 자, 그래서 요렇게 한번 끊어가시면 조금 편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제 매일 매 초마다, 쉽게 말하면 그냥 매 순간 이렇게 되겠죠. 그죠? Every moment입니다. 매 순간 당신의 뇌는 평가하죠. 평가. 그 연결을. 뇌세포가, 뇌세포 간에. 예전에 뉴런 얘기할 때도 연결이 딱 하나하나 이렇게 그 독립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뉴런끼리 이렇게 서로 연결돼 가지고 어느 하나를 잘라내도 연결성이 있어서 그 기억이 다시 살아난다. 쥐의 뇌를 갖고. 그게 수능 특강 지문에 있었어요. 그런 게 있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지금 중간고사가 끝나면서 리셋됐죠, 다시. <laughs> 그죠? 네. 근데 연결을 평가를 해요. 결정하기 위해. 그죠? 이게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그래서 요거 whether이에요. whether. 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죠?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어져 온 거죠. 그죠? 그것들이. 자, 그래서 한동안 사용되어져 왔는지 아닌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어, 내가 이제 평가를 해서 별로 잘 사용이 안 됐네. 연결금 끊어버린다는 얘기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아, 왜 나는 이렇게 암기가 안 되고 잘 못 외울까? 난 머리가 나쁜 걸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의 뇌가 너무 활발히 작동을 잘해서 <laughs> 연결을 빨리빨리 끊는 거라 생각하세요. 그죠? <laughs> 뇌가 건강한 겁니다. 암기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아시겠죠? 늘 긍정적으로. 어. 좀 공부에 불리하긴 해요. <laughs> 네, 자, 갑니다. 이제 마무리 지어봅시다. 어, 오늘 좀 헛소리를 많이 하네. 네. 자, 그럼 만약에 그들이 그렇지 않다면, 그 뭐 하지 않다면? 아, 그래서 연결이 한동안 사용되어져 온 게 아니라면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been used, 여기 여기 생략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연결이, 아이고야, 그쵸? 사용되어져 오지 않았다면, 있는 그대로 쓸게요. 뭐가 생략되었다고요? Have not been used in a while은 좀 생략합시다. 오케이? 어? 한동안 사용되어져 온 것이 아니라면 이제 뇌는 어떻게 한다? 해체한다라고 밑에 나와는 있지만 그래도 이런 단어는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 연결을 해체해버려요. 왜냐? make 이런 것도 좀 표시, 이런 것도 지금 뭐 다 빈칸으로 나와도 좋을 그런 표현들입니다. 어? 여기 이제 룸은 당연히 방이 아니라 space, 공간입니다. 여지, 여지. 그죠? 네. 여지를 만들기 위해. 쓸데없이 사용하지 않는 기억 없애버리고 새로운 연결을 만들기 위해. <laughs> 알겠습니다. 음. 그 뭐 너무 뻔한 얘기지만 만약에 또 사용이 되고 있다면, 네, 그거는 또 이제 강화하겠죠. 강화. 미래의 사용을 위해 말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아시겠죠, 그죠? 어, 어떤 내용인지. 한마디로 이겁니다. 뇌는 변화하는 것이고 쓸데없는 기억 잘라버리고 쓸데없는 기억으로 다시 채워넣는다. 이해가시죠? 어, 자, 좋습니다.